자, 한능검 이십삼 번 문제 진행합니다. 다음 제도를 실시한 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되었어요. 아주 왕이 훈남이에요. 그죠? 사극의 영향인지 그림들 다 잘 그려요. 옛날에 못 그렸었는데 얼굴이 아주 좋습니다. 신하도 마찬가지고. 음. 자, 다음 제도를 실시한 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되었어요. 양역이 불균등하여 백성들의 고통이 심하다 라고 했더니 우리 머신왕이 뭐라 그래요? 이제부터 군포를 두 필에서 한 필로 줄여줄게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양역이 불균등하여 역을 균등하게 해주는 게 어때? 라는 게 바로 균역이죠. 그죠? 역을 균등하게 하는 균역법이 나오게 됩니다. 어, 양이 불균등하다는 얘기는요, 군저 병과에 따라서 어떤 데는 막 두 필 걷기도 하고 세 필 걷기도 하고 삼중 사중 걷기도 하고 이런 거를 모두 똑같이 하나로 막 맞춰줍시다 이런 뜻이에요. 균역이라고 했는데, 어, 특히 이 당시에는 이렇게 양역이 상당히 힘들었기 때문에 이 양역을 어떻게든 해결해주고자 하는 양역을 변통해주는 양역 변통론이 되다고 했었거든. 숙종 때쯤부터 영정조까지 양역에 대한 논제가 제일 큰 문제였단 말이야. 그래서 영조 때 특히 논의가 심화되면서 다양한 방법이 나왔어요. 이를테면 음, 집에 따라서 걷자는 호포, 혹은 땅에다가 부과하자는 결포, 양반 유생들 중에 놀고 먹는 놈들, 놀유자입니다. 걷자는 유포 등등의 수많은 혁신적인 개혁안이 나왔습니다만 이런 방안들은 모두가 양반들에게 약간 부담이 되는 거였단 말이야. 그래서 그 당시 집권 세력이 반대했던 거죠. 반대하고 차선책을 했던 게 바로 그렇다면 줄여줄까요? 라는 감포예요. 두 필을 한 필로 줄이자는 감했다 해서 감포라고 부르는 거지. 이 감포론이 바로 균역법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천칠백오십 년 영조 때 두 필을 한 필로 줄이면서 이분 영조 얼굴 멋있잖아. 그죠? 이분은요, 야 이거 되겠냐. 이 노는 놈의 새끼들이 맨날 이렇게 지네 주장만 내세우고. 그래서 이 양반은 감포를 하는 대신에 그전에 하고자 했던 여러 가지 방안들을 조금은 좀 실험해보고 싶었던 거지. 그지? 그래서 호포라든가 결포의 내용들을 조금 이제 더, 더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방안이 나왔더라? 자, 우리 이때 플러스 알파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요 결포를 비록 하지 못했지만 결포에 해당하는 걸로 결작이라는 거를 일 결당 이 두씩 걷었고요. 그 다음에 놀고 먹는 놈들 걷어라 그러면서 비록 양반은 아니지만 양반 행세라고 쓴 사람들, 어, 일부 야, 상류층에게 너희들에게 선무군관이라고 하는 명예직, 직책을 줄 테니 세금 내는 게 어때? 좋다고 듣는단 말이야. 선무군관을 한 필씩 걷었대요. 결작과 선무군관. 그리고 왕이 직접 모범을 보이시면서 본래는 왕이 걷는 세금이었던 어장세, 염세, 선세 이런 것들을 국고로 돌려주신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플러스 알파책을 통하여 감해진 반을 더했다라는 걸 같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균역법 설명 다 됐죠? 자, 이거 십팔 세기 때 나왔던 법입니다. 천칠백오십 년에 영조가 시행한 법이에요. 자, 이 제도를 실시한 왕을 묻고 있습니다. 왕은 누구십니까? 영조지요. 가볼까요?
자, 경국대전을 편찬하여 법령을 정비했다. 아이고, 이거 누구예요? 경국대전 편찬한 거는 우리 세조. 완성된 거는 성종. 그래서 편찬했다 그러면 성종으로 보시는 거죠. 세조가 시작하고 성종이 완성했다. 세조는 그 중에서 호전과 형전을 먼저 편찬하더라. 놓치지 마시고요. 자, 두 번째, 대동법을 경기도에 시범적으로 시행했다. 대동법은 경기도에서 출발하여 나중에 어디까지? 황해도까지 확산이 됩니다. 맨 처음 경기도 사신 양반이 누구? 광해군이었고요. 그 다음에 황해도로 확산된 게 쭉 가서 숙종 때 가서 완성이 되죠. 자, 나선 정벌을 위한 조총부대. 나선이 어딥니까? 나선. 러시안이라고 해서 Russian. Russian, R U S S I A N. 빨리 읽어봐요. Russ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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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선. 나선 됐다. 그죠? 나선은 러시안을 한자로 쓴 거예요. 러시안 정보를 누가 하고자 했는데? 음, 청이. 청나라가 러시아와 어, 분쟁이 생기면서 우리한테 러시아 정벌을 위한 어, 파병부대를 요청한 거예요. 우리가 부대를 파병한 거지. 조총부대를 두 번 갔어요. 한 번은 일 차 때는 변급이란 분이, 이 차 때는 신류라는 분이 갔습니다. 이 두 번의 나선 정벌 부대는 큰 성과를 거두고 돌아온 거 참 좋은 얘기인데 문제는 뭐예요? 이때의 조총 부대가 왜 만든 거죠? 그래요. 우리 청을 정벌하기 위한 북벌 부대를 만든 거였단 말이에요. 놀라운 일이죠. 청을 정벌하던 부대를 지금 청나라를 도와주려고 보낸 거예요. 그 당시에 북벌이라는 게 얼마나 명분에 치우친 것이었냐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사 번 가볼까요? 사 번. 금위영을 설치하여 오군영을 완성했다. 자, 오군영은 훈련도감부터 시작하여 훈련도감, 어영청, 총융청, 수어청, 금위영으로 완성되는데 우리 훈련도감을 설치했던 게 누구? 선조 때 임진왜란 때. 그죠? 어영청, 총융청, 수어청은 인조 때 이괄의 난을 계기로 만든 거였고요. 마지막 금위영은 왕실 호위부대입니다. 숙종 때 만든 거예요. 따라서 완성했다 그러면 누가 되겠다? 역시 숙종이 되겠다. 그렇죠? 자, 붕당정치의 폐해를 경계하고자 탕평비를 건립한다. 우리 소극적인 탕평, 무슨 탕평? 왈론 탕평이라고 불렀는데 영조는 소심하게도 탕평비를 세우되 성균관을 세웠단 말이에요. 그죠? 이런 것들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자, 우리 왈론 탕평 사례는 나중에 한번 나올 테니까요. 영지업적 잘 정리해 두시고 탕평비, 균역법 전부 다 영조입니다. 체크해 주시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됐습니까?